아무튼 이게 배울 거는 뭐 하, 글쎄요. 저는 여기 이거는 문제가 좀 짜쳐요. 예, 그냥 문제를 좀 만들다가 만 느낌?
아, 지금 커뮤니티 도배됐다. 한상월 평가원 짜친다.
예.
Mathematics. 자, 일단 여러분들 수학인데요.
오늘 존나 가벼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자, 일단은 패션부터 나이키고. 네, 전혀 챙겨오지 않았어요.
아, 이렇게 편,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아, 역대급으로 좀 준비를 안 해왔다는 겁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아니, 할 게 없었어요. <laughs> 아니, 뭐 욕할 거밖에 없어가지고 특별히 더.
아니, 수학도? 근데 이거 내 생각에 등급 커서 뭐 안 효과. 야, 수학이 등급 이게 말, 잠깐 여러분들, 아, 볼게요. 늘상 우리가 쉬웠다 쉬웠다 쉬웠다라는 이 커뮤니티의 인터넷 여론을 땅우쌤이 그냥 다 부셔버렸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번에는 이거를 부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등급 컷을 일단 볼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너네가 옳았다.
아니, 미적분 구십이! 그래도 미적분의 자존심 일 등급 팔십 점대를 유지하던 미적분 과목이 터져버리면서 심지어 확률과 통계는 한 문제밖에 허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삼 등급을 모두 칠십 점대 턱걸이로 걸어버리면서 아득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네요.
수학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여러분 유월이 조금 빡빡했잖아요. 유월이 좀 빡빡하고 구월이 이제 조금 쉽다 쉽다 하는데, 여러분 유월이랑 구월이 지금 일 등급, 이 등급 원점수 차이가 십 점 정도 나거든요. 근데 삼, 사 등급은 한 오, 육 점 정도 차이가 나요. 이게 되게 재밌는 거죠.
아, 반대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뭔 소리냐면은 지금 난리 났잖아요, 쉽다고.
네.
근데 그 중에 여러분들 중에 분명히 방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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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였나?
<laughs>
하는 사람이 분명히 여기서도 분명히
어쩌면 굉장히 많은 현역 친구들이?
그렇죠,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말을 못하고 있어.
와. 와, 헉헉 미쳤어요 지금. 어, 지금 공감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오늘 이번 시험이 좀 할 말이 제가 많은데 난이도는 사실 쉽게 나올 수 있어요.
아. 예.
근데 난이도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문제 퀄리티가, 그러니까 제가 뭐 킬러 아니면은 퀄리티 별로라고 하는 그 이제 방구석 이제 이, 이 감성이 아니라 여러분 삼 점짜리 쉬운 문제도 아 퀄리티가 높을 수 있거든요.
아하. 평가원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수학 영역이라는 거는 뭘 기준으로 해야 되냐면 수학적 사고력을 물어보는 걸 내야 돼요.
그렇죠. 그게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에요.
그쵸. 근데 너무 그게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공이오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수학 영역을 위에를 딱 지우고 땅우 실전 모의고사 했으면은 저 오늘 은퇴했어요. 어제 은퇴했어요.
예? 아, 미쳤어요?
은퇴를 했어요.
아니, 평가원을 은퇴시켜버렸어요?
아 이게 아 이게 아, 저...
아니, 이게 무슨. 문제를 한 번씩 보면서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쨌든 쉬웠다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구월 국어에 이어서 수학까지.
아, 보통 인정 안 하는데.
자, 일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의 사분의 오승이고 이제 분자가 분모가 이의 뭐 팔 분?
그렇죠. 뭐 사실 다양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뭐죠? 예.
그렇죠. 일 번 처음에 파쇄 검사하면서, 그죠?
예. 네.
시작하자마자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 번도 뭐 그냥 어, 에프 일을 구해라.
그렇죠. 에프 프라임 일.
이 점스럽게 나왔죠. 예, 등비수열이니까 뭐 A랑 R 어, 구하면 되는 거고 식 두 개 있으니까 구할 수 있다.
그렇죠. 자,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깔끔하게 첫 번째 페이지 누가 먼저 넘기냐 싸움.
음.
어, 또 네, 이거 고개 까딱까딱.
아유, 또 오른쪽 왼쪽. 예. 까딱까딱.
까딱까딱 문제 나왔습니다.
나와줬고
자, 사 번까지 첫 페이지 좋았어요.
넘어가시죠. 조금 무서운 게 이거를 우리가 몇 번까지 이렇게 쭉쭉 갈까?
어, 삼십 번까지.
<laughs> 아, 좀 채워야 되는데. 아, 시간 좀 채워야 되는데.
땅우스야 수학 역사는 가장 빠른 스피드로. 자, 오 번.
예, 오 번도 그냥, 예, 그냥 미분, 곱의 민법 해가지고 하면 되는 문제였고.
네, 뭐 넘어갈게요. 예. 네, 하나. 자, 육 번. 어, 범위를 줬어요, 세타.
근데 그냥 이것도 평소보다도 좀 더 쉽게 나온 것 같아요. 막 계산해가지고 막 뭐 짝수일 때, 뭐 홀수일 때 뭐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쉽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툭툭 떨어지는.
네, 넘어갑시다.
입니다. 어, 뭐 연속.
네, 연속 뭐 그 뭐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려면은 사만 보면 되는 거죠.
늘 나오던 문제였어요. 그렇죠.
왜냐면 전후로 이제 다, 다 함수니까 다 연속이니까. 그래서 사 대입해가지고 그것만 맞으면 된다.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칠 번까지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팔 번 왔습니다. 아, 이거 팔 번.
어, 팔 번은 어 그냥 뭐 계산 문제인데 어 약간 진짜 내, 내신틱하죠.
네네.
예, 되게 내신틱한.
아, 아, 네.
어 그냥 합하면은 뭐 사가 나온다.
어, 예.
어 그럼 뭐 이제 뭐 미지수가 A밖에 없으니까 A가 뭐 나오겠죠. A가 나왔으니까 대입한 다음에 곱하면 K가 나온다.
예.
K가 나오겠죠. 따단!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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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속보! 사, 사 점 떴다!
사 점 떴다! 와, 떴냐!
사 점 떴다!
근데 난이도가 이게 그죠? 아니 영부터 일까지도 똑같고 다음 그냥 합칠 수 있고 그러면 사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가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정적분?
딱 말할게요. 제가 어제 고이 리뷰를 했거든요. 일단 고이가 더 어려운 거예요.
훨씬 어려워. 그래도 구 번, 십 번 그래도 좀 있는 거 있었잖아요 요즘에.
아니, 고이는 못 풀겠. 그러니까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 킬러 문항 이슈 이후에 어쨌든 구 번, 십 번에 색다름을 줘서 허수킬러라는 명칭을 땅우쌤도 붙여주셨는데 에 이게 아니야.
응. 응. 그쵸. 이게 어 스킬러가 없어요 지금.
허수킬러 없어.
<laughs>
첫 번째 사 점 싱겁게 넘어갑니다. 자, 이거 뭐 그림을 그려요?
어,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오, 그림을 그려야 돼.
이게 여러분 요즘에 포인트인데 그 우리가 유월에서도 많이 맛봤잖아요. 여러분 그림이 없으면은 정답률이 떨어진다. 이거를 평가원도 알고 이제 저희가 그때 얘기했던 것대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공통을 보면은 그림이 거의 없거든요.
와. 그래서 이거 어려웠죠?
그나마 그나마 그냥 쥐어짜내면 그래 뭐 이 정도면은 뭐 십 번 풀었다.
그림이 없었잖아.
예. 그러니까 다른 문제들도 그렇게 좀 빡빡한 게 있고 그림이 없으면은 어 이제 막 시간 없어서 막 이런 하는데 아니 다른 문제가 이렇게 쉬웠으면은 우리 공육 그 정도 아니라고요.
네.
이 정도는 풀어요.
<laughs> 그렇죠.
에? 에?
그 정도 아니에요. 희망을 줬던 그런 문제였는데 등급 컷을 보는 순간 절망으로 바뀌었죠.
음. 아이씨 뭐 등급금 왜? 구십육!
자, 일단은 과속방지턱 정도의 역할을 했던 것 같고요.
<laughs> 예, 데콩 없고요.
다시 이제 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진짜 저 이거 미쳤나요? 평가원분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요 스타일 문제 되게 어 막 절대값 넣고 막 어 난리 났었는데 그냥 가속도로 그냥 피큐 해버렸어요.
아 제가 강조했잖아요. 예, 막 중요하다고 하고 막 했었는데 아니 봐봐요. 위치가 같아지는 순간이니까 두 개 같이 하면은 T가 나오겠죠?
네?
티 육 나와요. 그러면 가속도니까 미분 두 번 해가지고 육, 육 대입하면은 끝나.
대입하면 끝나.
이게 이따 엥? 이 단계 십일 번?
자, 십이 번인데 자, 이거 수열이에요.
예.
자, 요거 조금 뭐 대입하면서 들어갈까요?
수열이에요. 그쵸. 일단 그러니까 잘 모르겠잖아.
노가다를 뛸까요?
근데 일단 뭐 대입은 해봐야 돼. 근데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에 뭐 거듭제곱 쓰니까 뭐 홀수랑 짝수가 단, 나뉘겠죠?
그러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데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래. 어머. 그니까 하나가 더해주고 하나가 빼주면은 등차 수열이니까 D만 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짝수 D 남고 D 남고 D 남고 짝수 차면은 홀수면은 그 홀수 차수가 하나씩 남겠고 그거 생각하면은 뭐 그래도 뭐 십이 번이다?
그렇죠.
그래 조금 평소, 평소 치고 좀 쉬운 십이 번이나 할 수 있는데 이때까지 십일 번까지가 이랬는데?
와.
아유, 겉보기에는 그냥 되게 수열 문제 같았고, 근데 풀었을 때 뭐 평소에 수열 문제보다 막 크게 어렵진 않았다.
네. 그렇죠. 네.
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삼 번. 그러니까 일단 줄글만 보고 쫄만한 문제인데 시도해보면 사실은
음, 그쵸, 그쵸. 시도해보면 되게 쉽게 풀리는 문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게 그래프가 있었으면 정말 쉬웠을 거예요.
근데 심지어 그래프 안에 미지수 없단 말이죠, 일단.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딱 그림만 그려봤으면은 어 진짜 다 해줘, 다, 다 말해줬잖아.
아, 다 해줬잖아.
이게 유월 십삼 번보다 솔직히 한 번 더 꼬기 했으면 유월 십삼 번이 좀 쉬웠거든요. 이게 그때 넓이 찾는 거였는데, 예, 근데 뭐 이것도 쉬웠다.
아, 네.
대칭인 거 파악해가지고 단순하게 그림만 잘 그리면은 뭐 잘 할 수 있었, 있었다. 아, 십사 번.
자, 이것도 y는 이엑스 주고
객관식의 가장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아, 그리고 이 문제는 저는 어, 배울 만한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의미가 있어. 네. 첫 번째!
<laughs>
자, 한상호 공식으로 배울 게 있다 온 게 십삼 번까지 다 지려밟고 십사 번에서 객관식 끝나기 직전이에요.
어, 배울 게 있다 문제. 예, 예. 이게 기울기가 삼인데 이 원 위에 있거든요. 이게 이제 하나밖에 안 나오거든요. 어. 그리고 루트 십이니까 어 기울기가 삼인데 루트 십이니까 이게 어, 일하고 삼이겠죠, 그러면은. 그래야지 기울기가 삼이니까.
와, 딱 그, 그렇죠. 직각삼각형 기준으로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x가 n이고 이제 y가 삼에 어, 그렇게 되는 이제 그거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였어가지고 이 문제는 그거 외에도 또 뜯어볼 게 많아요.
하면, 와. 네.
또 대칭도 써야 되고. 전 이...
이게 작년 구모 이십이 번 헬스터디 시즌 원에 한건희 학생이 이제 수학에서 고전을 겪다가 맞춰서 저희가 굉장히 좀 기뻐했던, 네, 그런 문제를 좀 빼닮았던 어떤 모 강사분의 평가가 있었습니다.
네, 그쵸. 그죠. 이십이 번 원래 킬러 번호대인데. 예. 네네네. 아, 그냥 똑같아요. <laughs> 계산만 그냥 잘하면 되는 거고, 원래 가르보고는 뭐 x에다 일하고 마이너스 일 뭐 대입해보고 싶잖아요. 뭐 아니요, 그냥 미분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미분해서 그냥 계산하면 끝나는 문제였어가지고 것 같습니다.
아, 그 미분에서 그냥 바로 X? 아니, 문제가 맹맹하네요.
맹맹, 그냥 약간 슴슴하게 그냥 에, 평양냉면 같은 이제 느낌이죠, 약간.
아, 국어 수학이 공통적이야. 맹맹해, 얘들아. 자, 여러분 단답형, 어, 객관식 끝나고 말았습니다. 공통 끝났고, 네, 뭐 삼으로 바꿔서
네, 십육 번 뭐, 네, 그쵸. 삼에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바꿔가지고 플러스 바꾼 다음에 뭐, 뭐 뚝딱뚝딱 하면 되겠죠. 뭐, 뭐, 물론 진수 조건 생각해야 되고, 뭐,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네.
적분, 어, 딱 나오죠?
네, 적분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일 대입 마지막에 하면 끝 되죠.
적분 한번 해보는 거. 네.
네.
자, 십칠 번.
자, 수열이 나왔는데, 뭐, 진짜 그냥 우리 내신 그 준비할 때 학원 앞에서 그냥, 예, 준비해주는 그런 문제들 유형이죠.
그러네요. 일부터 십, 이부터 십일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쭉 쓰고 아래 쭉 쓰면은 빼면은 이제 다 없어지고 이제 남는다.
후두두둑 없어지는.
예.
자, 극소 때 뭐 미분해도 되겠고요.
근데 미분해가지고 뭐 대입해가지고 뭐 찾으면 뭐 되는 뭐, 예.
에, 에, 에.
십구 번이에요. 이거 다음에 사 점짜리예요. <laughs> 세 점 세 개 남았어요.
아, 끝났어요. 더 없어요?
<laughs> 삼 점 끝이에요.
자, 그나 역시나 그래프를 안 줬습니다.
어, 이십, 이야?
아, 진짜 이게 느낌이 있는가?
예. 그쵸, 그쵸, 그쵸.
미지수가 없는 상태에서 그래프를 때려서 그래프가 있으면 좋은데 그냥 안 그려놔 버리네.
그래프 아예 그러네.
그러니까 네가 그려라 이거예요.
<laughs> 아, 이야기가 정말 많았던 이제 이십일 번 문제였죠.
와, 이거는 이십일 번인데.
아, 이슈가 되게 많은 문제인데 결론만 보자면 여러분, 그 앞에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랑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를 등호를 붙여가지고 나오는 값 두 개를 대입만 하면 풀리는 문제긴 한데, 근데 너무 그건 결과론적인 문제예요.
네.
왜냐면 이게 공통에서 정답률이 제일 낮았던 문제거든요.
오.
그걸 다 생각할 수 있으면 이게 정답률 그렇게 낮지 않았겠지. 근데 이게 생긴 것 자체가 애들이 많이 낮게 생기긴 했어요.
어.
왜냐면 중간에 딱 봐도 평균 변화를 쓰고 싶지 않아요. 아, 아니 왜냐면 <laughs> 그치, 빼면 이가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모양이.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기울기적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내용이긴 했는데,
K 플러스 마이너스 K 하고 싶거든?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근데 와,
어, 오히려 왼쪽 오른쪽에 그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직선이랑 함수를 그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마저도 그래프를 안 주고, 그러니까 이게 몇 연속이야?
그쵸? <laughs> 아, 안 줘, 안 줘. 어.
한 사 연속이야. 미지수가 안 들어가 있는 걸 주고 니가 그래프 그려봐 이거거든요?
그, 어, 공통의 그림이 없어. <laughs> 그 앞에 뭐 사 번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해봐라.
그러니까 잉크값 아끼고 있어.
아, 아무튼 이게 배울 거는 뭐 하, 글쎄요.
어? 예.
저는 여기 이거는 문제가 좀 짜쳐요. 예, 그냥 문제를 좀 만들다가 만 느낌?
아, 지금 커뮤니티 도배됐다. <laughs> 한상월 평가원 짜친다.
예. 아, 이게 문제를 만들다가 아, 잠깐 이제 어제 먹은 엽떡 때문에 신호가 왔어.
예. 예?
어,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어, 나 이거 다 만들지 않았나? 이십이 번 넘어갔어.
아니, 짜친다고요?
<laughs> 아, 개짜쳐요.
아.
아, 이게 그 저 모든 정수 K 난 저 조건이 난 너무 짜치고, 아, 저렇게 냈으면 뭐 평균 변화를 써서 뭘 하게 하던가.
예.
왜냐면 그렇게 유도를 시키, 시켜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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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imit K 영으로 아, 아니야.
그쵸. 어, 개념에서 그렇게 배웠는데 우리가 누구나. 근데 사실 그건 아니었다는 거죠.
뭐라고 싶은 거야. 아, 진짜 너무 짜칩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번 우리가 많이 기대가 돼요. 제가 십오 번에 수투를 썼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십이 번이 어쩔 수 없이 수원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쵸 그쵸 그쵸.
예.
왔는데 수열이 왔고, 자, 이게 여러분들 형태가 많이 다르니까 그 이게 완전 신유형이다 막 이렇게 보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수열이 왔어요.
그 현장에서 이거 그냥 맨날 십오 번에 나오던 그거예요. 귀납법. 근데 표현을 조금 다르게 한 거죠. 저 나에 저거 두 개 곱한 게 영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니까 그거 정리하면은 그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게 영이거나. 그렇죠? 와, 늘상 그 귀납법 탁탁 넣고 하나 두 개 와리가리 치는 거.
그쵸 그쵸 그쵸. 예, 거기에 가 이제 조건이 따로 있, 있는 것 뿐이지.
뭐야?
그래서 어 글쎄요, 이게 뭐 신유형 전혀 아니었고
오. 자, 여기서 지금 발문으로 뭐 이러는데 뭐, 뭐가 있습니까?
약간 불필요한 발문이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뭐 굳이 오류라고 생각하진 않고, 예.
아, 오주 오류까지는 아니고.
만약에 오류다? 난리가 나요 여러분. 그, 아, 찐 오류면은 난리 개판이 나요.
진짜 찐 오류면.
근데 그것도 심지어 평가는 인정 안 해줘요.
그쵸.
아, 그러니까 뭐, 예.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 그러니까 일부 그냥 어디 어디 커뮤니티 파 해가지고 이제 타오르는 그런 것들이 거의 묵살되기 마련입니다.
아, 그냥, 그냥, 그냥 여러분 그냥 오류는 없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있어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발문 오류 그것 좀 하지 마세요. 뭐 그거 없어서 틀렸어요 여러분. 뭐, 아, 그 저번에 뭐였죠 그거? 그 복소평면에서 풀 거야 그거?
그만 까요.
<laughs> 아, 예.
네, 다들 등, 등급컷 보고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음. 여러분들 점, 점수는 잘 나왔잖아 한 잔에.
좋습니다. 한잔해.
어.
등급컷은 높잖아. 어, 다 해줬잖아.
그래서 뭐 전형적인 뭐 십오 번 같은 귀납법 문제였다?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어, 난이도에 대해서 한 말 하고 넘어가도 될까요?
아, 공통 부분 관련해서.
네네.
네.
제가 학, 사교육에 있지만 사교육의 공포 마케팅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맨날 그러죠. 고등학교 때 그냥 무슨 뭐 방학 때든 뭐 학기 중에든 할 때마다 지금이 제일 중요한 때입니다. 뭐 맨날 지금이 제일 중요한 때래.
아, 저 그럼, 전 그래서 공부하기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저는 올해 제 수강생을 이제 안 받아요.
네.
안 받으니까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제 수입이랑은 관련이 없겠죠?
어.
근데 이런 말을 포함해서 지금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이게 구월이 이렇게 되면은 통계학적으로 수능이 어렵게 나오잖아요.
네. 이게 거의 지금 예전에 어떤 그 사례들이 많습니다. 물론 모든 건 독립시행이지만 확률이 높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이제 사람들이 아, 올해는 다를 거야 라고 할까요? 아니면 아, 올해 수능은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사람들 바보가 아니에요.
당연히 뒤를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참, 아, 아니 이게 진짜 최상위권이 이제 난리가 났으니까.
그렇죠. 남은 두 달 학생들이 또 어떻게 매달릴까. 그러니까 포기를 한 것 같아. 부모 때는. 네, 자, 일단은 저희가 선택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통은 뭐, 뭐 선택은 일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점짜리 다 보시죠.
어?
일단 유월의 확통이 상당히 어렵게 나왔죠, 여러분. 아, 상당히 어렵게 나왔고, 이번에는 그것보다는 쉬웠는데, 근데 이번 구월 확통 전 난이도 괜찮다고 봅니다.
힘을 많이 줬어요.
공통만 달라요.
야,
너무 쉽다. 어, 공통은 인정. 어, 근데 확통은 그냥 이 정도는 저는 할만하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다들 삼십 번이 제일 어렵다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팔 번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할만하다. 어, 확통 킬러.
예, 왜냐면 그 이유는 삼십 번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십팔 번이 조금 평소 문제만큼 디테일하게 좀 케이스 나눠야 된다.
네. 이십팔 번 정도가. 어.
예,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넘어가시죠.
어, 근데 이십구 번이, 오, 이게 뭔가 최근 출제 기준에 없었던?
어, 이십구 번은 조금 이야기가 이것도 있죠? 이게 어, 네네. 잘 안 나오는 내용이 오랜만에 등장해가지고 이제 이 분명, 분명히 이거 안 하고 넘어간 친구들을 뒤통수 한번 딱 때려준 거예요.
네. 근데 알면 쉬워요.
어, 근데 뭐 이게 뭐 수능에 나올 가능성 좀 적어 보이는데, 여러분 그거 알잖아요.
어. 오.
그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라고 해가지고 교과서도 있고 뭐 이비에스 뭐 수능까지도 있습니다.
네.
예, 이게 뭐 n이 충분히 크면은 뭐 x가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오. 오.
그거만 알면 사실 이 문제가 뭐 여러분들 평소에 풀던 그 통계 문제랑 전혀 다를 게 없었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이제 당황을 하면은 네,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하고
그렇죠. 뚝 떨어지죠. 당황을 하면. 내신 또 열심히 하고, 예, 예, 우리 <clears throat> 했던 친구들은 삼 학년 또 일 학기까지 확통 있는 친구들 했으면은, 그쵸?
네,
뭐 괜찮지 않았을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자, 삼십 번이에요.
자, 삼십 번이 뭐냐면은, 어, 옛날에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이제 가형 나형 시절에 이제 확률과 통계 킬러 문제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었어요. 그 느낌 자체가.
어, 어.
근데 이 문제가 제 기준으로 왜 쉽냐? 공 개수가 너무 적어요. 아, 이게 진짜, 이게 진짜로. 아, 개수가 적으니까 케이스 분류가 되게 적어. 그러니까 되게 <laughs> 아니, 아니, 어, 적어가지고 오히려 조금 이제 푸는데 좀 선의를 베풀었다, 평가원에서.
아주 개명쾌하네요, 여러분. 어. 스카죠. 어, 개웃기네, 진짜.
예. 근데 이런 거 한번, 어, 한번 맛봐라.
어, 어, 어.
어, 좀 되게 잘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다 저는 이 정도 다 괜찮게 나왔고, 개인적으로는 삼십 번이 문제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되게, 되게 높죠.
어.
왜냐면 이십팔 번은 되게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아, 근데 이번에서는 조금 더 쉽게 줬다.
자, 미적분이 이번에 그래도 조금, 미적분 사 점부터 볼까요?
네.
이번에 초미의 관심사가 미적분 일 등 컷이 구십이가 일까 아닐까? 그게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야, 미적분이 구십 점대까지 올라가는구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진짜 어떡하냐.
일단 내용이 좀 많고, 많긴 하죠. 어.
계산을 두드렸나 이거?
네, 계산도 꽤 있고 이게 난이도가 뭐 없는 문제는 아니에요. 절대 없는 문제는 아닌데 이게 기출문제 확실히 있는 게 있어가지고 십칠 년도 뭐 구월이었나? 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그래서 그거 봤으면 사실 이거 뭐 바로 풀 수 있어야 된다.
꽤나 오래전이긴 해요. 와,
근데 그걸 사실 솔직히 다들 기출한다고 하면서 그렇게까지 상세하게 기억한 사람 없잖아요. 어, 그러면 조금 어려, 어려울 수는 있다.
기출소스야. 이십구 번에서 그래도 또
십구 번은 부분분수 형태죠. 우리 고등수학.
네, 초반 그걸 썼어요.
어, 그쵸, 그쵸. 빼면은 n 플러스 일이 나오니까 부분분수꼴 만들어가지고 하면 된다. 뭐 다들 막 엄청 쉽다고 하는데 저는 글쎄 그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 꼴 자체가 그냥 바로 뺄 수 있는 그런 꼴이다 보니까 오.
네네네네. 어, 그 빼고 난 다음에도 어느 정도는 할 게 있어가지고 저는 막 그렇게 쉽지 않다.
어, 야, 삼십 번.
그러니까 삼십 번이 좀 많이 어려웠던 거지. 이십팔, 이십구가 엄청 쉬운 건 아니다.
어, 그래도 우리 건질 게 있나봐요. 자, 삼십 번 미적분.
아!
어.
삼십 번은 이제, 아, 이게, 아이, 평가원들 잘하다 왜 그랬어. 이거, 이것 때문에 이제 파이널 때 또 킬러도 또 나올 건데.
예?
에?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사실상 그 무의미한 계산인 건지 아니면 뭔가의 어떤 그 영감을 남기는 문제인 건지.
<laughs> 아, 어, 둘 다 있습니다. 예, 영감도 있고 그 안에 계산도 있고 사실.
오,
그리고 미적분에서 어렵게 나오는 문제는 항상 그랬어요.
어,
어, 미적분 한다는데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이제 발상도 발상이고 계산도 계산이고, 어, 그런 문제들이 되게 많았고 이 문제도 그 문제 중에 하나고, 어, 되게 좋은, 좋았던 문제입니다.
네.
솔직히 어, 정답률보다 어려웠던 문제는 맞아요. 근데 정답률 이렇게 높냐? 십육 퍼센트가 나오는데 시간이 너무 남았어, 미적 애들이.
와, 그러네. 공통을 다 썰어서 이미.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정도 정답률 나올 문제는 솔직히 아니었거든요. 우리 주변에서도 막 삼십 분 걸려서 킬러 푸는 친구들 많잖아요. 이, 삼 등급 애들도 사실 그렇게 하는 애들 가끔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애들도 혹시 뭐 조금 운 좋았으면 할 수 있었던 문제였다.
그 시간을 투자했으면 이 등급, 삼 등급이 나와도 어떻게든 비벼서 풀었을 수도 있는, 네, 그런 문제였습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 기하 안 하면 섭하죠.
섭섭하죠.
기하가 지금 갈 데가 없어요. 기하 문항을 지금 해설하는 곳이 없어요.
커프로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그림들이 좀, 아, <laughs> 그림들이 좀 나오네요, 그죠?
기하는 그림이 나왔어요!
네.
그림을 줘요, 기하는 여러분들 지금 뭐! 네, 수능 신청이 끝났죠.
네. 기하도 문제도 다 괜-, 그러니까 선택 과목들은 저는 그나마, 아, 그나마 어, 다 괜찮았던 것도 같아요. 네, 이십팔 번이 저는 기하 중에서 이거는 제일 어렵다고 저도, 저도 생각하고 단면화를 잘 열심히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면화 이십구 번. 와, 그림 준다.
네, 이십구 번이 이제 원래 이 차 곡선 같은 게 원래 정의를 써가지고 좀 <clears throat> 하는 문제들이 많은데 약간 이건 좀 비틀었다. 그래서 처음 봤으면 좀 흠칫할 수 있는데 문제 난이도 자체가 엄청 어려운 건 아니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 번 쌍곡선 하나 줬고요.
아, 빨리 넘어가요. 애들 나, 나가잖아. 빨리 빨리.
제
그래서 이제 삼 번 경우가 이제 좀 오히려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이고 난이도 자체도 뭐 이렇게 엄청나게 어렵지 않았지만 뭐 그래도 괜찮았던 문제다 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볼건 이제 벡터를 쪼갠 다음에 평행이동하면 되게 이쁜 그림이 나온다 정도. 그래서 해당 문제 많이 풀어봤으면 쉬웠을 거다 정도 하면 이제 기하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수학 총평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어, 얼탱이가 없었다. 국어에 이어 수학까지 <clears throat> 물을 타고 또 탄 평가원의 계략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의도였는지 <clears throat> 의도를 알 수 없는 그런 일 교시, 이 교시가 이어졌어요.
네네.
자, 수능까지 두 달 남았습니다. 이거 수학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잘 보신 분들 네, 조금 수위 높여줄게요. 잘 봤는데 지랄하지 마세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아, 잘 봤으면은 그러니까 기분 좋게, 아니 그냥 그러니까 경각심 정도 가지고 그냥 계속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씨. 예, 예. 예, 예.
잘했잖아. 근데 막 뭐, 아니, 수능은 어려울 텐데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땅을 파고 있냐, 여러분. 제발 그러지 말고 그냥 하던 공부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원래 해, 또 해왔던.
아, 잘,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못 본 분들은 솔직히 땅우 엠알씨제도 필요 없어요. 쌤부터 제대로 보세요, 쌤부터. 왜냐면 센틱한 게 너무 많이 나왔거든요. 여러분 삼, 사월에 쌤 푼 애들 여러분 막 비웃었죠. 비웃으면서 뉴런했죠. 여러분 점수 걔네보다 잘 나왔냐고요. 아, 이번 시험이 그럴 수밖에 없는 시험이 됐어. 그러니까 쌤 같은 문제가 여러분 아까 객관식 봤잖아요.
그렇죠. 그냥 기본기예요.
아, 말도 안 됐어.
기본 유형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막, 아, 이번 시험이 이상하게 나온 거 아님? 여러분들 어렵게 나와도 똑같이 틀립니다. 그게 진짜 기본이기 때문에.
그 지금 실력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번 시험 육십이 안, 안 됐다?
그렇죠. 육십 점대 이하다.
와, 정말 반성하고 여러분 쌤부터 하세요. 진짜로.
기본 개념에 딸린 유형 문제들 가장 또 봉합이 잘 돼 있는 교재니까 그런 것만 풀어도 그죠?
네.
충분히 칠십 점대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다. 이번 시험 기준으로는.
네. 여러분 두 달 꽤 많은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해야 될 공부 쭉 하면서 쭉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수학까지 끝마쳐보도록 하고요. 자, 저희는 삼 교시 영어 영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